그냥 아, 아, 아.
자, 인사를 먼저 해볼까요?
아, 핸드마이크 없이 하는 거잖아.
네.
네, 이걸로.
그죠? 그러니까.
자, 차렷 인사.
네, 그 이천이십사 년 대학로를 뜨겁게 달궜던, 그리고 앞으로 공연이 없는데도 계속 달구게 될 뮤지컬 클럽 드바이가 오늘로써 총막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무대 인사를, 어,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꼬마공주님부터 할까요?
아, 그럴까요?
와!
요정 씨부터 하시죠.
<laughs> 꽁. 일단 제 키는 백사십이가 아니고 백육십 조금 안 됩니다. <laughs> 네, 일단 인사 먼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럽 두바이에서 오수 역을 맡은 조영화입니다. 와, 어, 네, 이렇게 일단 정말 뜨거운 여름 동안 쉬지 않고 항상 객석을 채워주시고 뜨겁게 에너지를 달궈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공연 잘 올라갈 수 있게 항상 공연 전에 제일 먼저 오셔서 고생해주신 스태프 선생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렇게 커튼콜 이런 형식의 공연을 처음 해보고 이 장, 이런 장르의 공연을 처음 해봐서 처음에 정말 많이 불안했고 확신도 없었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럴 때마다 같이 연습실에서 계속 신나게 뛰어준 저희 배우 언니, 오빠, 동생분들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제 연출진 선생님들 있었어서 제가 이렇게까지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사실 되게 메모장에 길게 써왔는데 늘 그렇듯 여기 오면 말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수도 결국엔 출구 없는 미로를 라고 생각하고 계속 걸었지만 계속 걷다 보니까 결국에 출구를 만났고 그 출구를 나가서 빛을 만났잖아요. 여러분들도 아, 언제까지 뱅글뱅글 도나 출구가 있나 싶더라도 결국에는 만나게 될 테니까 지치지 말고 끝까지 걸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더 더 길게 채워주신 만큼 더 긴 말 하고 싶은데 그거보다 커튼콜 신나게 더 많은 노래 해주는 게 더 제
하세요. 더 하세요, 더. 아니, 할 말, 할 말 하고 하세요. 더 하셔도 돼요.
할 거 다,
더 하셔도
사실
다 해도 돼.
돼요.
더 이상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메모장에 적은 게. 그래서 예, 저희 이제 마지막 공연의 완성은 관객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 거니까 저희 마지막까지 뜨겁게 후회 없이 같이 놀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이 작품의 주인공인 이분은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보나 클럽 두바이에서 구보나 역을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로 항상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뭐 잘못한 사람 같은데?
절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극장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 볼 때마다 많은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항상 따뜻해지곤 했었는데 어느 때보다 가장 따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공연하면서 막공 때 인사할 때 편지를 썼던 적이 딱 한 번 있는데요. 그때가 일라이 때입니다. 일라이 때도 굉장히 많은 감사와 사랑을 우리 동료분들에게 받아가지고 편지를 썼었는데 두 번째로 오늘 편지를 썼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인생의 치욕, 살짝의 눈물을 보였기 때문에 써놓고선 <laughs> 가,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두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읽다 보니까 눈물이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일라이 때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더욱 단 영 점 몇 퍼센트의 불신도 없이 제가 많이 모자란 사람입니다. 근데 도원 세 분, 보나 저 빼고 두 분, 그리고 오수 세 분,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특별하게 창작진 분들이랑 제작사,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 누구 하나 저에게 잘못됐다고 또는 틀렸다고 말한 분이 없고 있는 그대로 박좌헌을 인정해주고 받아준 사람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족, 그리고 우리 양봉장 말고 세 번째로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함께 공연을 했던 이분들께 감사를 표하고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이분들 중 한 명이라도 겹쳐 있다. 그럼 저는 그 공연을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으로 언제든 달려와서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세 번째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희 양봉장 분들이 계세요. 저희 팬카페 분들이 계신데, 예, 꿀이 귀한데 또 그 귀한 꿀들을 모아주시러 이렇게 모여주신 분들이 계세요.
요즘 꿀이 귀해.
무대 인사에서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최근에 양봉장을 개설한 지 오백 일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서 저의 에스엔에스가 거기 양봉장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거기서 오로지 나만 <laughs> 좋아해 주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 이번에 유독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사랑을 해주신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양봉장 분들이 아니었어도 진짜 이 극장에 찾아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평생 어떤 것으로든 좋은 무대를 하든 뭐 어떤 뭐 또 좋은 콘서트를 열든 해서라도 <laughs> 꼭 보답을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배웠고 정말 많이 행복했고 있는 그대로 절 받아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테이블 이끌고 있고 광기에 사로잡혀 있는
말을 너무 잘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클럽 두바이에서 어, 성이 안 나와 있는데 이씨예요. 이도원 역할을 맡은 황민수입니다. 네, 이들의 무대 인사 또한 테이프일지도 몰라요.
<laughs> 아, 빠져나와.
네, 끝까지 의심하셔야 되고.
오.
빠져나와.
아유. 아, 아무튼 어, 이 아까 이제 영화도 얘기했듯이 이런 컨셉의 공연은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어, 그래서 더 어려웠는데 어느 연습 중반부터 서로 이제 보면서 아 이런 거 하면서 이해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좀 재밌어지면서 불붙게 아이디어도 많이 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일단 그 연습 과정 중에 지치지 않고 같이 으쌰으쌰 해준 어, 우리 동료 배우들, 어, 그리고 우리를 서포트해주는 제작진, 스튜디오 단단, 맨날 장난으로 스튜디오 단단이 미쳤어 이러면서 장난치는데 어, 우리를 서포트해주는 스튜디오 단단 사람들, 그리고 어, 연습실에서만 얘기 말씀을 드리면 계속 뭔가 창작 과정에서 너무 어려움을 겪는데도 계속 긍정적으로 우리를 이끌어줬던 연출진 분들, 그리고 음악팀 분들 너무 감사하고, 창작진 분들, 작가님이랑 비롯해서. 그리고 이제 극장에 딱 왔는데 제가 어 지금 삼 개월, 그러니까 백오 회인데 백오 회의 공연 기간 동안 제가 할당된 회차 동안 늘 첫 콜 극장 문 열 때 왔었어요. 한 번 빼고. 그렇게 일찍 왔, 원래 이제 오수, 본하, 도원 순으로 분장을 봤는데 늘 가장 오수랑 비슷하게 와서 여기 수다 떨고, 이게 왜 그랬는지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샤워하면서 생각을 해보니 아 이게 다른 작품과 다르게 언제 내가 여길 와도 나를 반겨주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어떤 집안, 집의, 집 같은 그런 분위기를 느껴가지고 그냥 저뿐만 아니라 다른 배우들도 그냥 연습 가던 길에 잠깐 들리고 어디 뭐, 뭐 미팅하러 가는 길에 잠깐 들리고 그 정도로 너무 집 같은 공간이 됐고, 거기를 맞이해주는 스태프 분장 선생님, 우리 빛의, 알, 빛의 후배 씨지, 빛의 후배 씨, 박성미 씨, 그리고 우리 무감 씨, <laughs> 무대 감독님까지, 그리고 알에프 우리 뮬란 씨까지 모두가 반겨줘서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준비를 하고 공연을 하다 보니까 힘들고 때로는 힘들고 지쳐도 항상 티나지 않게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행복하게.
보나.
어, 이 창작 초연의 완성은 저는 개인적으로 총막공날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계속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그 초연의 대본의 완성은 총막공에 우리가 한 공연. 그래서 최대한 원래 하던 대로 우리가 연습했던 대로, 물론 작곡이라는 변수가 있긴 했지만 <laughs> 또 그거는 하나 나에게 어떤 추억을 만들어준 좌헌이에게 고맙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총막공을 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시작이고요. 어, 또 다시 언젠가 이 클럽 드바이라는 뮤지컬이 다시 무대에 올라올 날을 기다리며 또 그 무대에 우리가 있던 없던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지금 마음 잊지 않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시 만나는 걸로 하고 그때 만났을 때는 적당히 혼낼게요. 그동안 혼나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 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 또 한 가지, 우리가 연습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제 이런 작품의 특성상 커튼콜 때 막 다 같이 놀아야 되는데 이제 객석에 우리 뭐, 우리 세 명보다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 농담식으로 이렇게 얘기했는데, 물론 적었던 날도 있고 많았던 날도 있겠죠, 당연히.
음,
근데 적던 많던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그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다 여기가 높으니까 다 보이거든요. 그들의 어떤 몸짓과 어떤 이 머리카락의 상태 <clears throat> 또는 눈빛, 그리고 어떤 이 스마일, 이 웃고 있는 이 입꼬리, 어, 이런 것만 봐도 진심이 보이거든요.
입꼬리, 입꼬리.
음,
단 한 명도 이런 사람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너무너무 감사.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잘 고생했다 라는 뭔가 보람을 느껴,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맞아요.
그럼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저희 투자 해주신 쇼노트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노트는 쇼노트죠. 에, 이걸 안
아,
아까 나한테 분장실에서 그렇게 뭐라 해놓고 뭐 궁시렁 궁시렁 뭐?
받아주네. 에이, 에이, 아, 그 얘기 그만하세요.
<laughs> 아, 아프터 타임.
포토타임 한번 가져야죠.
아, 어?
자, 자, 일로 오세요.
어?
좋아요.
아, 아, 그래, 이거 아, 아 뒤로 찍는 게 아니라?
포토타임 한번. 예, 또 제대로 한번. 어떻게 전 전방 좌 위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그래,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전방 먼저?
네.
오케이. 전방 어떤 포즈?
자, 락앤롤!
오케이.
이거 약간, 약간 올림픽 아니야 이거?
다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어?
오케이. 아, 나 이렇게 했어 그냥.
그럼 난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laughs> 이제 봐요.
자, 좋아요. 자, 좌측. 아. 자, 위쪽.
이 층.
우측. 으.
음.
하트 할까요 한번? 좀 뒤로 와서 전체가 다 같이 찍으실 수 있으시게 가족 사진 느낌으로.
좋아요.
자, 그렇죠. 어깨 손 올리셔야죠. 손가락 하트 합니다.
손가락 하트.
그 표정은 살짝 인자한 웃음으로.
인자.
네. 밝게 웃으세요.
네.
밝게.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하시죠.
우리 이거 사진, 그 사진 찍어야 되잖아.
아, 맞네요. 아, 아, 그걸 해야죠. 아.
그래서 아, 그 밴드 분들 저희가 또 같이 하는 식구가 있잖아요.
맞네, 맞네.
배우가 세 명이 아니라 또 저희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밴드분들을 좀 모시고 다 같이 사진을 찍을까 합니다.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밴드분들 나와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저희가 <clears throat> 저희가 요, 요, 요쪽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진 찍을, 찍을 건데 뭐 얼굴이 나오는 게 원치 사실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오지도 않아요.
<laughs>
약간 추억을 만드는 느낌이어가지고 만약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부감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견뎌주세요.
맞아요. 추억, 추억.
네.
자, 일로 오세요.
<laughs> 자,
어, 관객분들 카메라 내리고 같이 찍어요. 이거 가려도 돼. 가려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나는 같이 좀 찍었으면 좋겠고. 일로 오세요, 일로. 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백오 회 동안 원캐로.
저희 다 다 잘 나오나요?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살짝만 뒤로 오세요.
뒤, 뒤로?
예.
뒤로? 여기 나와?
다 같이 우리 V 한번 해볼까요?
너가 나온다고?
네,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어떤 방식이든 괜찮아요. V 한번 갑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예!
이제 배, 배우들만, 배우들만 남겨놓고 찍을까?
아, 좋아요.
저희 셋과 함께 이번에 하트 갑니다, 여러분. 하트 준비됐어요? 하트 한번 해봐요. 해봐요, 빨리.
뭔가 이렇게 누우니까 기분이 이상한데.
그렇지.
아, 이런 거요.
아, 이거야? 오케이. 하트입니다. 손가락 하트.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객석의 조명이 꺼졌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내리고 우리 다 같이 어, 밴드분들 준비 되셨나요?
준비하세요, 이제.